방송에 앞서 어제 22일이었죠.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외국인 투수 에런 브룩스 선수 이제 가족이 미국에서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지금 브룩스 선수 지금 미국으로 떠난 상태고 기아 구단 그리고 윌리엄스 감독 그리고 타 구단 다른 팀 동료 선수들까지 참 리그의 모든 구성원들이 되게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많이 자, 기도도 하고 있고 자, 쾌유를 기원을 하겠습니다. 야구부장 채널도 빠른 쾌유를 기원을 하겠습니다. 어서 빨리 좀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기아 타이거즈에 있어서 브룩스 선수의 존재는 뭐 말씀을 안 드려도 다 아시겠죠? 팬들께서 다 아시는데 재계약 영순위입니다. 그만큼 올해 최고의 활약을 펼쳐줬고 없는 빈자리가 그러니까 야구를 떠나서 브룩스 선수가 팀의 일원으로서 정말 얼마만큼 헌신적이었는지를 이번 또 일로 다시 한번 구성원들이 또 확인도 했다고 합니다. 자, 빠른 쾌유를 기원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배당금 없는 가을 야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순위가 올라갈수록 참 적자 구조, 지금 살림이 거들난 판인데 이 좀 무관중 경기 때문에 이런 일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야구 배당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프로야구 포스트 시즌은 우리가 흔히 가을의 전설이다 이렇게 또 이야기들도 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다 가을 야구 하고 있죠. 9월이고 가을이고 저도 이제 긴팔 입는데 가을 야구입니다. 이른바. 하지만 진짜 가을 야구를 할 팀들하고 그냥 가을에 야구하는 팀들은 조금 다르다. <laughs> 메이저리그의 거대 방송사들은 한때 이게 뭐 90년대, 2000년대 마찬가지입니다. 플레이오프하고 월드 시리즈를 중계하기 위해서 페넌트레이스 중계를 한다. 뭐 이런 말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가을 야구 특히 이제 포스트 시즌의 집중도가 그만큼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가을 야구는 축제죠. 프로야구 축제죠. 그리고 축제에는 풍성한 음식이 빠질 수 없죠. 자, 큰 배당금으로 보너스 잔치가 열리는데 프로야구의 배당금 규모는요, 뭐 이제 국내 이제 4대 스포츠, 프로스포츠 압도적입니다. 굉장히 큰 규모입니다. 정말 여러분께서 좀 들으시면 이렇게나 많이 받아가 뭐 이렇게 할 정도로 그렇게 생각하실 정도로 규모가 큽니다. 올해는 빵원이다. 올해 좀 상황이 180도 달라졌는데 코로나19로 의해서 지금 무관중 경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언제 관중을 받아들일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마도 올 시즌은 마지막까지 무관중 경기로 치러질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는 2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1단계가 되면 부분 관중 입장이 가능하지만 이마저도 언제 가능할지 가늠할 수 없는 상황이고, 현재로서는 10월 말에서 11월 초 사이에 시작될 가을야구 포스트 시즌도 무관중 경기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좀 뭐 다행스럽게도, 만약에 다행스럽게도 관중 입장이 부분이라도 가능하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수익에 큰 도움이 될 것인가? 그렇지도 않더라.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앞선 우리가 좀 상황을 보니까요, 10%에서 한 25%, 최대 25% 안팎인데, 이렇게 되면 수익보다는 들어가는 지출이 더 큰 구조여서 실질적으로 수익은 제로입니다. 현재로선 적자 가을 야구가 불을 보듯 뻔한데 구단들은 재원을 마련할 길이 없습니다. 올해 마이너스 경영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을 야구에 진출하면 성과가 좋을수록 지갑이 얇아지는 그런 이상현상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가장 큰 손해를 보는 팀은 정규시즌 우승팀, 그리고 한국 시리즈 우승팀이 될 것 같고, 당연한 것이죠. 왜냐하면 많이 받아가니까요. 특히 정규 시즌 우승팀은 정규 시즌 우승 보너스, 자, 전체 비용을 제외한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0%를 먼저 그냥 덜컥 받게 되거든요. 그리고 한국 시리즈에 자동 진출하기 때문에 최소한 준우승팀에 주어지는 준우승 보너스는 확보를 하게 됩니다. 자, 이 금액이 상당한데 지난해 기준으로 정규 시즌 우승 보너스는 9억 원, 한국 시리즈 준우승팀 보너스는 8억 원이었습니다. 한국 시리즈 우승 보너스는 18억 원. 자, 통합 우승을 했죠. 두산 베어스가 지난해 27억 원을 챙겼는데, 문제는 이 우승 보너스가 제로다. 이것이 여기서 끝이 나는 게 아닙니다. 경기를 치르려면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죠? 매년 포스트 시즌의 경기 운영 비용은 전부 입장 수익에서 미리 제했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경기를 뛰는 팀은 따로 돈을 쓸 일은 없었어요. 포스트 시즌의 모든 이 입장 수익을 일단 KBO가 다 받습니다. 받아서 경기 들어가는 비용 있죠. 제반 운영 비용을 다 이제 얼마 얼마 들어가면 이걸 다 제하고 나면 나머지 돈, 이 돈은 다 배당금으로 가을 야구 진출한 5개 팀에 다 주게 되는데, 올해는 경기를 치르는 이 비용마저도 자, 가을 야구 올라간 팀들이 다 내야 될 판입니다. 이 비용에는 경기장 임대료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선수단 숙식비, 또 이제 보통 선수단 출전료라 해서 KBO에서 제공을 했던 돈인데 선수단 숙식, 교통비 등, 자, 이것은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행사 비용 같은 거 있죠. 이 재원도 지금은 제로입니다. 매 경기 2억 원에서 3억 원 정도가 소요가 된다 그러는데, 고척돔에서 경기가 치러지면 경기장 임대료가 제일 비싸다고 합니다. 자, 조금 좀 쌀쌀한 날씨니까 뭐 난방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좀 신경을 좀 써야 되고, 그래서 고척돔이 가장 좀 임대료가 비싸다고 합니다.
해결 방안이 뭐 있겠느냐. 지금 앞선 실행위에서 잠시 이 부분 이야기가 나왔답니다. 근데 결론을 내지 못하고 다음 실행위에서 제대로 한번 논의를 해보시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KBO는 갑작스러운 일이어서 참 어찌할 수 없다. 이건 뭐 야구를 벗어난 전 뭐 국가적인 문제, 전 세계적인 문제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상위권 팀들, 지금 가을 야구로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은 이 상위권 팀들 있죠. 이 팀들은 KBO에서 일정 부분 좀 도움도 좀 받고 KBO가 뭔가 나서서 일을 좀 해결을 해줬으면 하는 눈치입니다. 그런데 KBO가 야구 발전 기금이 조금 있긴 있어요. 근데 이 기금을 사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회의적입니다. 이 기금은 순수 야구 발전, 유소년 지원 등 용도가 따로 정해져 있다. 구단들의 운영 자금으로 쓰는 것은 좀 향후 문제 소지가 조금 있기도 하고요. 또 하위권 팀들과의 형평성 때문에 또 고민도 많습니다. 실행에서 이를 좀 논의를 하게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좀 뾰족한 수가 없어서 참 난감해 하는데, 그래서 뭐 단장들하고 또 KBO 관계자 이야기를 조금 들어봤습니다. 수도권 A 단장은 이대로 가면 적자폭이 더 커지는 상황이다. 지금으로서는 달리 해결 방안도 보이지 않고 앞선 실행위에서 잠시 언급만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논의를 해야 하지만 매우 답답한 상황이고, 선수협에서는 올해처럼 특수한 구단 자금 사정에 대해 이렇다 할 언급은 없었다. 이 같은 상황이면 선수들에게 포스트시즌 보너스를 지급하는 것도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운 상황이 맞다. 하지만 그냥 넘어가는 것도 참 쉽지가 않아서 구단마다 차이가 있으니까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선수들에게 지급하는 보너스에 가이드라인을 정할 필요도 있다고 생각을 한다. KBO 기금이 조금 있지만 구단들마다 아마 생각이 다를 거다. 또 이 기금은 야구 발전이라는 사용 목적이 명확한 돈이기 때문에 자, 논의를 좀 더 해봐야 된다. 수도권 B단장은 답답한 상황이다. KBO도 고민이 많을 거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룰을 만들어야 된다. 하위권 팀들은 아마 이 KBO 기금 사용에 대해서는 반대할 것이다. 여하튼 돈을 내고 가을 야구 할 판이다. KBO 관계자, 배당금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논의를 해봐야겠지만 현재로서는 제반 운영 비용도 만만찮다. 배당금은 물론이고 이 경비도 KBO가 지원할 여력이 사실 없고 상금이 없으면 맥이 빠지겠지만 안타깝게도 어쩔 수 없다. 팀의 프라이드, 팬들을 위해서 가을 야구를 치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배당금은 현재로라면 제로다. 또 시즌 전이라면 얘기를 뭔가 논의를 할 수 있었겠지만 한 경기라도 해서 순위가 나온 다음부터는 좀 얘기가 다를 수 있다. 룰이라는 것은 사전에 만들어져야 된다. 배당금은 지금까지 여러 가지 해온 관례들이 있지 않느냐. 기금을 사용하는 부분은 다른 구단, 그러니까 하위권 구단, 이 구단들이 오케이를 할 수 있는 사안도 좀 아니어서 고민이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현재 팀들마다 자금 사정이 천차만별입니다. 은행 차입으로 우선 시즌을 치러나가고 있는 중인데 가을 야구 비용까지 들어가면 굉장히 좀 답답한 상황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고, 선수들 입장에서도 참 좀 난감하죠. 똑같이 뜁니다. 지금 뭐 경기를 덜 뛰고 하는 부분이 없어요. 똑같이 지난해하고 똑같이 더 힘들면 더 힘들다고 할 수 있는 그런 빡빡한 일정을 소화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시즌이 개막이 늦어질 때도 계속 훈련을 해왔던 부분이고, 들어오는 이 수입은 반토막도 아니고 제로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가을 야구 간다 해서. 그리고 예전에처럼 이렇게 이 보너스가 차곡차곡 그냥 지갑에 탁탁 꽂혔는데, 자, 그러지 못하니까 참 난감한 상황이고, 연봉은 원래 야구 선수들의 연봉은 2월부터 11월까지 지급이 되는 것이니 뭐 대가가 없이 활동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마음은 좀 황당할 수 있다. 포스트 시즌 배당금 분배 방식을 잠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982년 프로야구 출범 이후로 포스트 시즌은 KBO가 주관을 해서 입장 수익 중에서 필요한 경비를 제외한 나머지 돈을 출전팀들에게 배당금으로 다 줘왔죠. 근데 프로야구 인기가 높아지고 또 포스트 시즌 경기 수가 많아지니까 입장 수익도 굉장히 늘었습니다. 역대 이제 최고 입장 수익은 2012년 103억 9천만 원 넘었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100억 원을 돌파했는데, 아무래도 구장이 큰 구단들 있죠. 이 구단들이 또 가을 야구를 가고, 지금은 이제 각 구장마다 새로운 구장들이 많이 생겨져. 옛날에는 작은 구장들이 좀 많았습니다. 팬덤이 상대적으로 큰 팀이 가을 야구를 가게 되면 흥행도 정비례합니다. 뭐 당연한 거겠죠. 원정 관중 비율도 엄청나게 차이가 났습니다. 2년 전이죠. 2018년에도 103억 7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역대 두 번째로 100억 원을 돌파하는 그런 큰 돈잔치가 가을 야구 때 또 벌어졌었죠. 입장 수익이 굉장히 컸습니다. 최근에만 봐도 대략적으로 뭐 70억 원은 무조건 넘어간다고 봐야 됩니다. 지난해 정규 시즌 1위 한국 시리즈 우승을 독차지한 두산 베어스가 전체 이제 88억 원의 포스트 시즌 입장 수익 중에서 경비가 대략 한 49% 정도 나왔다 그래요. 빼고 다 챙겨가니까 한 27억 원 정도를 챙겨갔다 그래요. 굉장히 큰 돈이었죠. 포스트 시즌 배당금 분배는 앞서 이제 설명을 조금 제가 드렸습니다. 이 제반 경비에는 보면요, 경기장 사용료, 그 다음에 유소년 발전기금, 앞서 말씀드린 이제 구단별로 들어가는 뭐 교통이라든지 숙식이라든지 뭐 이런 비용들이 다 포함이 되는 부분인데, 이 부분들을 대략적으로 한 45에서 49% 이 부분이 됩니다. 빼고 나머지가 이제 다 배당금이 되는데, 일단 정규 시즌 우승팀이 일단 20% 먼저, 나머지 80%를 한국 시리즈 우승팀이 50% 굉장히 크죠. 준우승팀 24%, 3위 팀 14%, 4위 팀 9%, 5위 팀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패한 팀, 이 팀이 3%를 가지게 됩니다. 지난해를 기준으로 보면 두산 앞서 말씀드린 27억 원, 그리고 준우승 키움이 8억 6천만 원, 3위 SK가 5억 원, 4위 LG가 3억 2천, 5위 NC가 1억 원 정도를 챙겨갔습니다.
자, 배당금이죠. 보너스. 이 보너스를 그렇다면 자, 팀들은 좀 어떻게 나누는 것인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팀들마다 가을 야구 보너스는 좀 천차만별입니다. 왜냐하면 KBO에서 받는 배당금이 있죠. 이 배당금에 모기업에서 축하 격려금이 늘 더해져 왔습니다. 자, 모기업이 없는 키움은 아직 우승을 안 했습니다. 자생구단이니까요. 자, 이는 이 축하 격려금도 돈이 천차만별인데 저 오너, 자, 구단 그룹 회장님 마음입니다. 구단마다 격려금에서 굉장히 큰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너무 크게 차이가 나니까 최근에 전체 배당금에서 50%를 모기업의 축하 격려금을 넘을 수 없다. 이 결의를 이사회에서 딱 했습니다. <laughs> 총 배당금이 20억 원이면 모기업의 축하 격려금이 총 맥시멈으로 10억 원 더해지면 30억 원. 자, 이 돈을 가지고 이제 선수단이 쫙 나눠 가지게 되는데 보통은 A, B, C 등급 또는 A, B, C, D 등급으로 나누게 됩니다. 근데 감독님은 어떠냐? 감독님은 늘 S 등급이다. A를 넘어선 S 등급. 자, 감독은 보통 한 2억 원 이상을 챙겨가기도 하고요. A급 선수들 있죠. A급 선수들은 대략적으로 다 한국 시리즈 우승을 하게 되면 억대 보너스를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우승을 하지 못하더라도 오랜만에 가을 야구에 가는 팀들 있잖아요. 그럼 우승 못해도 그룹에서 이제 격려금이 또 나오기도 했어요. 그래서 또 보너스 또 받아갔죠. 프런트도 돈이 나옵니다. 우승을 하게 되면. 삼성은 우승을 하면 연봉의 50% 정도를 줬습니다. 이게 굉장히 큽니다. SK는 또 연봉의 50%보다는 좀 적지만은 뭐 이 기본급의 50% 상당히 수천만 원 큰 돈인데, 또 어떤 구단들은 뭐 그냥 인센티브로 프런트 격려금 규모를 좀 이렇게 축소하는 구단들도 있습니다. 이 또 천차만별. 자, 올해는 이마저도 그림의 떡이 될 상황이 됐습니다. 향후 이제 실행위에서 또 논의를 하게 되겠지만 지금은 뭐 굉장히 특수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자, 돈 주고 가을 야구 간다. 근데 뭐 그렇지만 몇몇 팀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제반 경비를 대겠습니까? 가을 야구만 가게 해달라 이런 팀들도 있겠죠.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